안녕하십니까. 씨씨에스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제천시 금성면 적덕리 이장 박상현입니다. 저희 적덕리는 남자 오십일 명, 여자 사십칠 명 등 모두 구십팔 명의 주민들이 오순도순 모여 살고 있습니다. 저희 마을은 주변의 골짜기가 넓어서 이곳에다가 마을터를 닦았다고 해서 골말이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예전에는 마을에 붉은 흙이 많다고 해서 붉은 적자를 쓰고 큰 덕자를 써서 적덕이라고 했습니다. 이후 쌓을 적자를 쓰고 큰 덕자를 써서 적덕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특산물은 고추와 담배 등 있고 담배 농사 등 품앗이 형태의 공동 작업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마을 남쪽에 남산이 솟아있고 남산 아래 약물개가 있으며 남산 남쪽 긴 산등성이인 긴 등의 벼락으로 깨진 바위가 있습니다. 사곡리 대사창에서 발원된 구룡천이 동남쪽으로 흐르다가 저희 마을 남쪽으로 흘러 청풍으로 흘러들고 있습니다. 자연 마을로는 골말과 남산, 약물개 등이 있습니다. 골말은 붉은 덕 남동쪽 골짜기에 있는 마을이 있고 남산은 적덕리 남산 밑에 있는 마을이 있습니다. 골말은 지형이 입구를 제외한 주변이 산으로 빙 둘러싸여 있는 삼태기 모양입니다. 마을 입구에 바람으로 막아주는 나무가 있어야 마을이 번창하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뽕나무와 미루나무가 많았습니다. 약물개는 남산 북동, 동북쪽에 있는 마을 남산 바위 틈에서 솟아나는 맛이 좋고 약물의 효염이 있다는 약수터가 있습니다. 약물개의 청풍면 북면에 속했던 지역으로 땅이 붉고 언덕으로 되어 있으며 붉은 덕 또는 적덕으로 정-, 전해지고 있습니다. 약물개에 있는 약수터는 지금으로부터 오백 년 전부터 온나무가 한 그루 서 있고 그 밑에 암석에는 수직으로 물이 솟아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가뭄과 장마와 상관없이 솟는 물이 일정하여 이 물로 몸을 씻으면 피부병이 깨끗이 낫는다는 신기한 물이 있습니다. 이 약수터는 다래나무 덩굴로 덮여 있었고 가끔씩 선인이 꽃가마를 타고 나타나 이 우물물을 마시고 홀연히 사라졌다는 이야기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저희 마을은 음지지만 아늑하고 바람이 없어서 예전부터 사람들이 많이 살았던 좋은 마을입니다. 앞으로 저를 비롯한 마을 주민들 모두 더 살기 좋은 마을 만들기에 앞장서겠습니다. 끝까지 저희 적덕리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